화해하고 싶을 때 선겸의 화해가 많이 네, 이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제가 어, 퇴사 여행으로 사실 동해 낭만가도를 울산에서부터 쫙 올라가다가 그 마지막이 속초였어요. 제가 속초 시민이 된 지 일 년 오 개월이 됐습니다. 제가 꾸준히 음악을 만드는 활동을 하긴 했어요. 공연은 진짜 너무 오랜만이라 사실 굉장히 떨립니다. 그 음악을 만들고 있다가 일 년 동안 속초에서 너무 아름다운 속초를 제가 이제 다 걷고 여행을 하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하루하루가 행복하게 지내서 나온 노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검색해서 들어봐 주시면 제 노래를 굉장히 색다른 노래예요. 저도 제가 이런 노래를 만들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미발표곡이긴 하지만 내년에 꼭 그 발매를 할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미발표곡이지만 이 기회를 빌어서 한번 들려드릴 건데 이 노래가 한번 들으면은 바로 따라 부르실 수 있게끔 그렇게 제가 만든 거라서 한번 여기 계신 분들 음악적 소양이 높으신 분들만 오셨기 때문에 한번 따라서 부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불 살짝만 켜주시겠어요? 한번 제가 어, 함께 들려드리겠습니다. 분명히 부르실 수 있어요. 사랑해 사랑해. 감사합니다. 좀 더 그 완성시켜가지고 내년에 얼마 안 남았지만 꼭 낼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속초를 더욱더 속초 안에서의 삶이 행복해지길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너무너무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거든요. 노래에서 느껴지시죠? 네. 감사합니다. 어, 제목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직설적으로 가기로 했어요. 속초 사랑이거든요. 네. 어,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살아보니까 인간관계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개, 어, 개선을 시킬까? 이 사람은 나에게 과연 특별한 사람일까? 아니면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일까? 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살아왔어요. 그래도 감사하게도 어, 속초에 와서 정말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곳은 정말 아름다운 곳이 맞구나 라고 항상 느끼고 있고요. 어, 지금 이 곡에서 제가 이렇게 도와주시는 멋진 이 세션분들을 소개를 할 건데 그때 정말 우레와 같은 박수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나에게 넌 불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미리 말씀 안 드렸는데도 사실 준비했죠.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곡은 그 또 지금 오늘이 이십 일이니까 크리스마스 이브랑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다 아시는 노래로 함께 행복하게, 어, 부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